네. 그리고 저희가 일단 알려드린 말씀
최근 4월에 마지막으로 보냈던 것 같아요.
움직여 움직여. 다녀오세요. 기아가 옥수수 심는 걸 도와주고 있어요. 나 여기서 농사 지으라고. 고마워라. Jackfruit 파티가 열렸습니다. 오늘도 비트리스가 주셨어요. 비트리스 어디 갔지? 브렌다. 맛있게 드시는 여러분. 간식이요. 비스코티. 1인 1플레이트를 하시는 선생님들. Respect. 어이, 롤렉스를. I want 카베라.
You want camera?
No, no, black 카베라.
This one is new one.
어. 오케이. 누구예요? What's your name?
My name is Hope.
호비래요. 여기 새로운 롤렉스 아저씨입니다. Hi 해주세요. <laughs> 충치가 생긴 것 같아요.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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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 KN. 아이스크림을 주셨어요. 오늘은 이제 코이카 YP 선생님들과 우리 출장 오신 현정쌤과 저녁을 함께 먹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인사 한번 해주세요. Hi. 오디.
No way. 울지 마, 이 바보야.
다 사립으로 보내요. 여기 공교육 희망이 없는 걸 아니까. 요즘 care가 잘 안 되니까 막 한 반에 막 100명 이러는데.